자, 원익홀딩스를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대왕개미 한종훈입니다. 자, 일단 현재 영상 찍는 날짜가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입니다. 자, 제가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는 이유가요. 자, 일단 어제 같은 경우 굉장히 큰 변동성이 나와줬다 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현재 구간이 굉장히 불안해하시고 이 매도에 대한 생각까지 하실 것 같아서 자, 여기에 따른 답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켜봤는데요. 자, 일단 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이슈가 있었냐? 이 나스닥이 이 점 이 퍼센트가량 이 폭락하는 모습이 나와줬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 증시도 같이 빠지는 흐름이 나와줬었는데요. 자, 그저께 이 셧다운이 해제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폭락장이 연출이 됐다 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더 당황스러우실 것 같은데, 자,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요. 우리는 현재 구간에서 절대적으로 이 매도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요렇게 말씀드리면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는 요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어요. 한종훈이 미친 거 아니냐? 어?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익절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가 있는데, 자, 요렇게 말씀하시는 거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는 이 공포에서 매수를 해야지 큰 돈을 벌 수가 있다라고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납득하실 수 있게끔 그 이유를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거고요. 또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오늘 영상 정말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영상 좋아요 오백 개를 목표로 시작해보도록 할 테니까 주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 찍고 있는 한종훈을 위해서 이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 중반부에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이 선물도 가져왔으니까 어떤 선물인지 꼭 좀 확인해 가셔가지고 이 수익 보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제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시장을 봤을 때 굉장히 안 좋았죠. 자, 하락 종목 수가 무려 천백 개가 넘어가면서 지금 다 같이 급락이 나왔었다란 말이에요. 자, 여기에 따른 이유를 조금 설명드리자면, 자, 일단 이 셧다운은 끝났지만 어제 같은 경우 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줄어들면서 미 증시에서 폭락이 나와줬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우리 국내 증시도 같이 빠지면서 전체적인 조정 흐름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어제 이 시카고 상품거래소인 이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요, 십이월 금리 인하 가능성은 하루 만에 육십이 점 구 퍼센트에서 약 사십구 퍼센트대로 급락을 했었다라고 하거든요.
자, 이 이유가 수전 콜린스라고 하는 이 보스턴의 영은 총재가 공개 연설에서 발표를 했는데, 자, 뭐라고 발표를 했냐? 당분간의 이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는 게 적절할 것 같다라고 이제 발표를 했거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빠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원래 같은 경우는 이 셧다운이 지속이 되면서 셧다운 해제에 대한 기대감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만으로 나스닥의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와줬었는데, 자, 어제 같은 경우는 이 기대감이 오히려 꺾이면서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십이월 금리를 인하시킴으로써 나스닥을 다시 한 번 더 반등을 시켜야지 우리 국내 증시도 함께 올라갈 수가 있다라는 거거든요. 자, 제가 여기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요, 조만간에 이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를 인하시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왜냐면 일단 이 트럼프를 지지하는 사람들 중에 이 주식하고 코인을 하는 사람의 비중이 굉장히 많거든요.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은데, 자, 근데 지금 이 주식하고 코인 쪽에서 전체적으로 급락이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이 트럼프의 지지율도 함께 급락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그럼 이런 흐름 속에서 이 트럼프 대통령은 할 수 있는 행동이 뭐가 남아있겠습니까? 이 금리를 인하시킨 다음에 양적 완화를 시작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풀어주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어떤 대통령이죠? 이 퍼포먼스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그런 대통령이잖아요. 자, 그렇다 보니까 무조건적으로 이 금리를 인하시키는 모습을 보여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현재 구간을 이 저점 매집 기회로서 가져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절대적으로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량을 줄여가면서 손해를 볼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자, 특히나 우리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요, 이 반도체뿐만 아니라 뭐가 붙어져 있죠? 이 로봇이라고 하는 메가트렌드의 테마가 같이 붙어져 있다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과거에서도 비슷한 종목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자, 어떤 종목이 있었죠? 이 제주 반도체가 있었죠. 자, 이 제주 반도체 같은 경우는요, 에이아이 플러스 반도체였거든요. 자, 이 두 가지 테마를 끌어안고 무려 이 텐배거를 갔었다란 말이에요. 자, 일단 그 시즌에 가장 강한 재료들이 붙어 있을 때 이 텐배거가 나와주는 경향이 굉장히 큰데, 자, 이 제주 반도체가 올라갈 당시에는 이 on-device라고 하는 에이아이 섹터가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에 에이아이의 대장주로서 먼저 치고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름 자체가 이 반도체가 붙기 때문에 반도체 재료를 끌어안고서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이 내용을 왜 말씀드리냐? 지금 우리 원익홀딩스도 똑같은 흐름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는 뭐라고요? 이 반도체하고 로봇이라고 하는 현재 가장 강력한 메가트렌드의 테마를 같이 안고 있다라고요. 자, 우리 원익홀딩스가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추가적인 급등은요, 무조건적으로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자, 그런 만큼 우리가 현재 구간에서 이 대응을 잘해야지 이번 기회 통해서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월요일 대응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께서는요, 저 한종훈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부터 해가지고요, 저 한종훈의 매매기법 자료까지 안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이 두 개만큼은 꼭 좀 받아가셔서 월요일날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타점 받으신 다음에 여기에 따라 매수 매도하는 거 우리 주주님들의 자유예요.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꼭 좀 받아가셔서 월요일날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제가 만든 자료지만 너무나도 잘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특히나 주식 초보자분들이라고 하시면 필수적으로 받아가셔서 이 매매하는 데 있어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타점하고 자료 받아보실 분들께서는요, 제가 요거 조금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게 어떤 거냐? 저희 유튜브 채널의 화면을 캡처한 겁니다. 보시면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제가 빨간색으로 체크를 해놨는데요. 자, 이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이제 어떤 게 나오냐면요, 이 설명란이 나옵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를 하나 걸어놨는데 이게 어떤 링크냐? 우리 주주님들 구글은 다들 알고 있으시죠? 네, 여기서 구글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텐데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구글 폼으로 연결이 되니까 예, 굉장히 안전한 링크니까요. 안심하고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들어오셔가지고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받으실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대응 전략이 궁금한 종목, 뭐 카카오면 카카오, 뭐 두산에너면 두산에너, 한화오션이면 한화오션, 이런 식으로 적어주신 다음에 동의하고 제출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 대응 전략 안내를 드릴 건데, 이 링크 타고 번호 적고 종목 쓰고 제출하는데 정말 십 초의 시간이 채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십 초의 시간이 우리 구독자님들 인생을 바꿔줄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영상 보시는 분들께서는 꼭 좀 신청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 초반에 이 선물, 선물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선물인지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일단 선물 받아보실 분들께서는 요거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자, 우리 주주님들이 생각하시기에 현재 시장의 주도주가 뭡니까? 자, 현재 시장의 주도, 주도주는요, 에이아이하고 원전이에요. 맞죠? 그럼 이 원전의 대장주 뭐뭐 있습니까? 우리 두산 에너빌리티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현대건설 요 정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자, 이 원전의 대장주들 말고도요, 후속주들, 후속주들하고 이 중소형주들도 굉장히 가파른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란 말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자면, 자, 요거 조금 차트 하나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자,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알고 계실 텐데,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이제 천사백 원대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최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오천이백사십 원까지 세 배가 넘는 상승을 보여준 그런 종목이에요. 자, 우리기술 같은 경우는 현재 시가총액이 육천억대로 굉장히 가벼운 종목이다 보니까 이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줄 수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기술 말고도 어떤 종목이 있었죠? 자, 한전기술이 있었죠. 보시면 한전기술 같은 경우도 백 퍼센트 정도의 수익이 났던 종목인데 백 퍼센트 수익 낼 종목이었으면 선물이라고까지는 말씀 안 드렸을 거예요. 자, 이번 종목은요, 트럼프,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엮인 재료가 있기 때문에 삼백에서 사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세력의 평단가하고 목표가까지 전부 다 포착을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주님들께서는 안내드린 대로 따라오시기만 하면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선물 같은 경우는 선착순 서른 명한테만 드리고 있는데요. 왜 서른 명이냐? 이 영상을 수천 수만 명이 보고 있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며 그게 세력이잖아요. 맞죠? 저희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선착순 서른 명한테만 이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안내 받으실 분들께서는 이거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아까처럼 공일공 땡땡땡에 땡땡땡땡 적어주시고 동의해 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까 거에서 체크하는 거 딱 하나 늘었습니다. 근데 이 삼십 초의 시간이 뭐라고요? 우리 주주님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런 기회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종목 받아보신 다음에 매수 안 하시는 건 우리 주주님들의 백 퍼센트 자유입니다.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판단은 빨리 하셔야지 큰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고, 꼭 좀 참여하셔가지고 경제적 자유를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경제적 자유 얼마나 달콤한 단어예요. 맞죠? 제가 생각하는 이 경제적 자유는요, 부동산 같은 거 전부 다 제외하고 온리 현금 자산만 혼자 유동할 수 있는 게 이십오억 원 이상은 돼야지 경제적 자유를 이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께서 경제적 자유에 한 발자국 다가설 수 있는 그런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방금도 말씀드렸다시피 종목 받아보시고 매수하시는 건 자유입니다. 매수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요.
꼭 좀 받아가셔가지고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자, 여기 하나 더 있죠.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는데, 자, 요걸 왜 넣어놨냐? 경제적 자유를 이루는 데 있어 이 일억이라는 숫자는 굉장히 의미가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주식 매매를 처음 시작할 때 이 삼백만 원을 갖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백만 원에서 일억까지 만드는데 일 년 육 개월이 걸렸어요. 이 일 년 육 개월이 뭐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그런 기간이긴 한데, 이 일억에서 이억을 만드는데요, 육 개월이 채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억에서 삼억 만드는 데는 정말 한 달이 채 걸리지 않았어요. 그만큼 이 일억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일억 만드실 수 있게끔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자, 세 개 다 중복 체크해 주신 다음에 안내 받으실 번호 적고 동의하고 제출만 해주시면 됩니다. 같이 경제적 자유를 꼭 좀 이루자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다시 돌아와서 일단 오늘 영상도 우리 주주님들 수익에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면요, 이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는데요. 자, 오늘 영상 좋아요 오백 개를 목표로 시작했었던 만큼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있다고 하시면 이 좋아요만큼은 지금 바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리고요. 자, 일단 오늘의 긴급 소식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 건데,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남은 주말 잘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 통해서 월요일날의 이 대응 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 한종훈은 다음번에 더 좋은 전망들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마지막으로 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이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알림 설정이 왜 중요하냐? 제가 영상을 아무래도 장중에 많이 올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맨날 유튜브만 보시는 게 아니잖아요. 제가 영상 올렸을 때 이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핸드폰에 이 알림이 가고 있으니까 바로 확인하시고 대응이 가능하시거든요. 이 알림 설정과 구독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한종훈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한종훈이었습니다.